스카니아 도적으로 활동 중이신 다연님의 사연이네요. 두풀님, 230인데 너무 힘들어요. 버닝이라 경험치 비약도 못쓰고 어케 해야 될까요? 라고 보내주셨네요. 먼저 저는 에스페라 1퀘까지 할 수 있는 235까지 레벨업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 후 일간 주간퀘만이라도 꾸준히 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새총이랑 코코넛으로 경험치 올리시고 본캐 제획이 아닌 링크 유니온 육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천천히 유니온 링크 내실을 다지면서 성장해야 나중에 그란디스 사냥하실 때 아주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많이 답답하실 텐데 게임 플레이하다가 좋은 친구도 사귀면서 성장하시면 더 재밌을 거예요. 끝으로 강민경 씨가 다연님을 위해 짧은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.
버티자. 버티는 거야. 버티고 보는 거야. 인생은 버티는 거야. 버티면 다 되는 거야. 버티자. <laughs>